이야기고 사실 특별한 사건도 없다고 말할 만큼 되게 일상적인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, 근데 이제 그 누군가를 우리가 정말 알고 있나? 라고 질문을 할 때, 그리고 어떤 종류의 일을 겪은, 어떤 슬프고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은 사람들을 그 상처가 그 상처 자체로 인식하는 경향들도 있고, 근데 그것을 모르는 상태에서 우리가 어떤 한 인물을 알아가면서 그것을 그 사람의 일부로 인식할 수 있나? 전체가 아니라 이제 이런 고민들을 하다가 이야기 구조를 이렇게 쓰고 나니 그것을 모르고 보는 게 체험적으로는 우리가 누군가를 처음 만나는 경험처럼 그렇게 영화가 다가가길 바랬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제 그 제가 기자 그 언론 기자 시사회 때 그런 이슈가 있었어요. 저희 팀 안에서 아, 이게 기자님들이 보시고 이 이야기를 소개하셔야 되는데 그때 이 너무나 중요한 게 이제 그 성폭력 피해 생존자라는 워딩이니까, 근데 그것이 헤드라인에 나올 것이 분명한 거예요. 그냥 영화를 그냥 보여드린다면. 근데 이제 그랬을 때 이 영화가 다시 그 단어에 잠식돼서 다시 그것을 알고 영화를 보는 것은 또 다른 체험이고, 그리고 이제 그 말의 무게가 현대사회에서 너무 무겁기 때문에 그냥 이미 이것은 이런 종류의 이야기일 것이야 라고 생각하는 그게 너무 커질 것 같아서 이제 그냥 필요악처럼 말도 안 되는 <laughs> 편지를 이제 기자님께 이제 헤드라인으로만 안 나오게, 이제 그게 사실은 목표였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를 되게 좀 그 마음을 이해해 주셔서 이제 그때는 이제 그렇게 넘어갔고, 사실은 개봉 이후부터는 이제 저희도 너무 답답했어가지고 <laughs> 다 그냥 이야기를 하는 중입니다.
아, 저도.